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학기 기념으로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저의 가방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가방은 잔스포츠 빅스튜던트라는 제품인데 이게 가방 자체가 엄청 크기도 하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게 많아서 엄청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먼저 가방에 달려있는 키링들부터 좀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헬로키티 키링이거든요. 약간 멍청하게 생긴 이게 너무 귀여워서 맨날 달고 다니고 있어요. 뒤에 이렇게 날개도 있고 더러워질 때마다 계속 빨아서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아, 이 스티커는 친구랑 옛날에 포토이즘 갔을 때 친구가 붙여준 거고 잔스포츠가 좋은 게 여기 이쪽에 이렇게 키링을 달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주먹밥 쿵야 키링을 달아놨고 이쪽에는 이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맞춘 버섯 키링이고 이거는 제 친구가 테무에서 산 짭키티인데 너무 귀여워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에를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잔스포츠 가방은 항상 이 한쪽에만 이런 메쉬 망 포켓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에 물건을 잘 넣는 편은 아니에요. 여기 넣었다가 잃어버린 적이 많아서 여기는 항상 비워두거나 편의점에서 음료 같은 거 사 먹으면 그럴 때만 넣어둡니다. 여기에는 제가 가장 잘 사용하는 것들을 넣어놨는데요. 먼저 에어팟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어팟은 프로 이 세대이고 제가 에어팟 없이는 절대 못 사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녀요. 케이스는 아비오의 제품이고 이 메타몽 키링은 에이블리에서 구매했고 이 너무 귀여운 해달 키링은 혜화에서 구매했어요. 자세한 정보는 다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인공눈물. 저는 이제 렌즈를 항상 끼고 다녀서 인공눈물 필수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겨울에는 히터 틀어서 꼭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개는 립 제품인데 제가 요즘에는 파우치를 따로 가지고 다니진 않아서 이렇게 그냥 자주 쓰는 거 몇 개만 들고 다니고 있는데 이거는 이미 거의 열 통은 쓴 것 같은 롬앤 피오니 발레고 이거는 원래 투명했는데 제가 써서 조금 더러워졌어요. 이거는 오아드 립 오일인데 plumper 기능이 엄청 강해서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다음은 쿠션. 이거는 디올 제품이고 수정 화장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꼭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어바웃톤 파우더예요. 어바웃톤 파우더가 입자도 엄청 곱고 색도 예뻐서 수정 화장할 때 사용하면 피부가 안 뜨고 보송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일 앞 칸은 끝이고요. 이제 여기 뒤에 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칸에는 뭐가 조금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안에 포켓도 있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헤어롤이에요. 필리밀리 제품이고 사실 뭐 헤어롤 그렇게 자주 쓰는 건 아닌데 안 가지고 다니면 항상 필요할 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귀여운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데요. 여기 안에는 이 구강 스프레이를 들고 다니는데 이게 양치를 못할 때나 아니면 양치했는데도 계속 뭔가 찝찝할 때 뿌리면 엄청 좋더라고요. 엄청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리아쥬 립밤도 있고 이지엔식스가 있습니다. 저는 상비약은 떨어지지 않게 항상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리고 안에는 이런 밴드랑 스타벅스에서 받은 물티슈도 있습니다. 이거는 친구가 준 하츄핑 밴드. 그리고 다음에는 또 파우더인데요. 이 제품은 라네즈 제품이에요. 아까 어바웃톤보다는 훨씬 더 뽀송하고 완전 픽싱을 빡 시켜주는 애라서 얘는 겨울보다는 여름에 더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충전기가 있어요. 이제 아이폰 십오로 폰을 바꾸고 나서 핸드폰이랑 아이패드랑 이제 C타입으로 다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나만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여기 안쪽 포켓에는 포스트잇이 들어있어요. 제가 시험 기간에 포스트잇을 엄청 자주 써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약통이 있어요. 요즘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는데 이게 비타민 같은 거는 공복에 먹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여기 위에 이렇게 조그만한 공간이 있는데 이 칸이 제일 그냥 빠르게 열고 닫기가 편해서 여기에 지갑을 넣어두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지갑은 입생로랑 제품이고요. 이게 엄청 예쁜 핑크색이었는데 때가 좀 탔습니다. 여기 뒤에는 친구랑 같이 산 행복 부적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핸드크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즘 히터를 틀어서 그런지 손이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크림을 꼭 들고 다니면서 바르고 있고 이 두 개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향인데 얘는 헉슬리 베르베르 포트레이트라는 향이고 얘는 헤트라스의 호텔 우드 향입니다. 다음엔 여기 뒷칸을 열어볼게요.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입니다. 순수의 시대라는 책이고 책을 항상 가지고 다녀서 최대한 책이 안 망가지게 하려고 여기에 따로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저의 책갈피. 그리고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는 것 같긴 하지만 칫솔이랑 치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뜬금없는 <laughs> 거긴 한데 제가 손목이 좀 안 좋아서 파스는 필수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안경이에요. 사실 제가 안경을 그렇게 자주 끼는 편은 아닌데 이제 새벽까지 스카에 있을 때나 아니면 학원에서 눈이 너무 아프면 렌즈를 빼고 안경을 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뒷칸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텀블러가 있습니다. 요즘 물을 좀 자주 마시려고 해서 저는 빨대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대 꼽을 수 있는 텀블러 항상 가지고 다니고, 제가 사실 학교에 있는 정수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침에 담아가서 그냥 쭉 마시자 하는 생각으로 큰 거를 샀어요. 그리고 이건 저의 필통입니다. 필통은 안에 있는 거 하나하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필통에 이렇게 키링 두 개가 달려있는데 얘는 혜화 돌아다니다가 산 키링이고 이 네잎클로버는 그냥 저희 동네 가게에서 산 키링이라 딱히 정보가 없습니다. 그러면 안에 뭐 들어있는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필통이 그렇게 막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라서 정말 자주 쓰는 필기구들만 넣어놨습니다. 먼저 샤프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샤프는 근데 여러 개를 돌려서 사용하고 있긴 한데 일단 요즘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건 이렇게 세 개입니다. 이거는 제브라 델가드이고 얘는 쿠루토가, 이거는 펜텔 그래프 천입니다. 여기서 제일 자주 쓰는 거는 이거예요. 이게 아마 리미티드 버전으로 베이비 핑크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이게 좀 비쌌거든요. 한 삼만 원인가 했었는데 너무 예뻐서 그냥 고민할 새도 없이 보자마자 샀습니다. 근데 엄청 가볍고 저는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수학 문제 풀 때는 요 두 개를 제일 자주 사용합니다. 그리고 얘네는 볼펜인데 이 두 개는 제트스트림이고 얘는 유니볼원이에요. 먼저 요거는 제트스트림 영 점 삼팔 단색이고 아무래도 검은색은 조금 쓸 일이 많아서 이렇게 하나를 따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제트스트림인데 산리오 버전으로 구매를 했어요. 마이멜로디이고 이게 아마 영 점 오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영 점 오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안에 내용물을 삼, 영 점 삼팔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얘는 유니볼원인데 핑크색이거든요, 이게. 근데 색이 정말 예뻐서 필기할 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가 필기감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형광펜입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 광고했던 제품인데 진짜 마음에 들어서 꾸준히 이렇게 계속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핑크색이랑 이 하늘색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지우개는 스테들러 지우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정펜은 톰보 모노 에어 수정펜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까지 써본 수정 테이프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수정 테이프예요. 그리고 이거는 샤프심인데 좀 가성비도 좋고 좀 잘 부러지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컴퓨터용 사인펜이랑 지구 색연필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만들어준 책입니다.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저의 필통은 끝입니다. 다음은 저의 플래너입니다. 전 지금 모트모트 플래너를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티니핑 젤리 먹고 나온 깡총핑이 있고 여기 제 이름 스티커가 있습니다. 저는 플래너를 안 쓰면 공부 시작을 못하는 병이 있어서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이패드입니다. 제가 아이패드를 진짜 매일매일 들고 다니다 보니까 케이스가 조금 많이 더러운데 못 본 척 해주세요. <laughs> 고등학교 와서는 정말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존재가 돼버렸어요. 제 아이패드는 프로 삼 세대 십일 인치일 거예요, 아마. 뒤에는 이렇게 친구랑 찍은 사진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코디언 파일인데 이게 제가 옛날에 교보문고 갔을 때 그냥 산 거라서 정확한 정보가 없어요. 진짜 쓰던 거라서 조금 더럽긴 하네요. 이게 칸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주요 과목은 다 들어갈 정도고 종이를 많이 넣어도 그렇게 무거워지지 않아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의 가방 소개를 해봤는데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